자 이번에는 아우 어, 저는 아까 사실 이분의 목소리를 듣고 좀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네네. 우리 엄지척 부르셨던 분 혹시 계세요? 자 이분은 어~ 보셔야 될것 같아요 제가 하죠. 봤을 때는 예, 예. 실력자 맞습니다 자 무대로 올라주세요 좋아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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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가 찜을 해놨습니다 네 가운데로 오시고요 마이크 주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국악을 전공하고 있는 엄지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어 실제 이름이 엄지예요? 네 그래서. 와그 본인 본인을 착한 거네요. 아까? 그러니까요. 오, 그렇구나. <laughs> 저 뽑아달라고 노린 거예요. 아, 진짜요? 아. 그럼 국악을 어몇년 정도 하셨어요? 네. 저는 다섯 살 때부터 해서 지금 서른 살이거든요. 서른 살 그럼 이십오 년, 십오 년. 그러니까 목소리만 들어도 사실 예, 선수는 선수더라고요. 예. 그러니까요. 자, 자 목소리가 이 분이 쨍쨍한 분이 96점을 넘을 수 있을지 네 기대를 해보면서 과연 어떤 노래로 도전해 주실 건가요? 저는 어, 제 이름을 조금 태군 노래자랑을 위해 어 통해서 널리 널리 알리고 싶어서 엄지가 부르는 엄지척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 좋습니다. 그렇습니다. 박수 많이 쳐주세요. 지쳐 평범하고 편안한 속이 깊은 이 남자 사랑 냄새가 풍겨서 좋아요 성실하고 진실 엄지척. 네, 엄지 아가씨의 엄지척 잘 들었습니다. 자, 수 선요. 와, 92.312점. 바로 상품법으로 갈게요. 네. 좋습니다. 좋아요. 네. 시작! 쌓아두면 든든한 참치 선물 세트 와, 밥도둑 나왔습니다 네, 엄지척인 참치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